자, 이제 병화 할 차례예요. 아까 우리 처음에 갑목일 땐 뭐 많이 썼어요? 경금. 아, 경금 많이 썼잖아요. 예. 자, 을목일 땐 병화. 그게 좋은 짝이라는 게 있어요. 갑목일 땐 무슨 짝? 경금이 좋은 짝이에요. 어, 갑, 음, 음, 재목을 만들어주니까.
제목, 제목을
을목일 땐 꽃을 피우니까 병화.
꽃 피우고.
그럼 이제 병화일 땐 임수. 이게 좋은 짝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계속 뭐냐면 임수 나올 겁니다. 왜? 그렇게 좋은 짝이 돼야 귀격될 소지가 있으니까. 아, 이해하시겠죠? 귀격될 소지가 있는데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세요. 귀격이 돼도 전체 사주가 신약, 신강도 보고 여러 가지 봐야, 봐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일단은 귀격의 틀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있으니까 병화할 때 뭐 많이 나와요? 임수 계속 나와요. 그러면 처음에 내가 이거 공부할 때, 아니 병화가 겨울에 추워 죽겠는데 왜 임수를 쓰라는 거야? 그런 오해가 들잖아요. 왜 추운데 임수를 쓰면 수가 와서 병화를 끄는 거 아니냐 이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얘랑 얘는 원래 좋은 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웬만하면 다 임수 쓰라고 나와요. 웬만하면. 그럼 이 한여름에는 또 더워서 임수 쓰고, 한 가을에는 석양에 호수에 비친 그 저 달이 휘황찬란해서 좋고, 봄에는 봄대로 또 좋고, 이런 거죠. 그래서 여러분 왜 가끔 보면 호수나 바다나 무슨 이런데 이 저 태양, 태양이 뜨면 멋있어요, 안 멋있어요? 멋있잖아. 그 멋있기 때문에 병화가 신약한데도 임수를 쓴다? 그게 이해가 안 가는 건데, 일단은 격이 무슨 격으로 된다? 귀격이 된다. 귀격이. 근데 이렇게 보셔야 돼요. 병화가 임수가 좋은 짝인데 임수가 너무 많으면 그때는 문제죠. 그런 경우는 좀 피하셔야 돼. 그럴 때는 이제 무토 와서 임수를 좀 눌러주면 요게 또 귀격이 되죠. 너무 많으면. 그래서 그 병화가 임수 저수지에 쫙 비친 걸 좋아하는 상이에요. 이 병화 자체가. 그럼 병화는 혼자서 빛 보는 것보다 임수에 비쳐서 더 휘황 찬란해진다. 병화 혼자는 휘황 찬란해지지가 않는다. 그거 하나만 맹, 중점으로 보시는 게 좋다. 그, 그렇게 보시면 병임충이 된다는 거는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병임충은 딱 저럴 때만이 돼요. 이럴 땐 병임충이 돼. 천충, 지충. 그러니까 병오인데 뭐 임자가 와서 병, 자오, 충 할 때는 병임충이 돼요. 근데 밑에 충이 안 될 때는 병임충이 안 돼요. 좋은 짝이다. 자, 읽어봅시다, 이제. 자, 정월의 병화는 임경을 쓰는데 임수를 용신으로 쓰고 경금을 발원의 보좌로 쓴다. 이렇게 쓴 거는, 자, 월에서 지금 인월 만났어요? 안 만났어요? 그럼 병화가 세죠?
세죠.
녹을 만났으니 얼마나 세겠어. 녹을 만나서 화가 강하니까 임수로, 임수로 화를 좀 눌러주고, 자, 눌러주고, 눌러주고, 임수로 좀 눌러주고, 경금으로 뭐 해준다? 금생 수해준다. 얘는 이미 세잖아요. 그러니까 병을 임수, 이게 뜨면, 여기선 경금이라고 썼지만, 신금 또는 여기 경금 이렇게 뜨면 얘가 빛이 난다. 그 얘기죠. 빛이 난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돼요. 태양은 하늘에 이렇게 뜬 것보다 호수나 바다에 비칠 때 진가가 있는 거죠. 왜 진가가 있냐? 아베크족이 가을 석양 넘어갈 때 그 바다에 비치는 모양이 멋있잖아. 그게 이게 태양만 딱 뜬 거하고 바다에 비치고 호수에 비친 그거. 그러니까 일출 또는 일몰 뭐 이런 게 엄청 멋있잖아요. 그래서 이 사주도 결국 뭐냐? 자연이거든요. 자연. 음, 그렇기 때문에 임수 칠살이 필요하다. 경금은 금생수하시고 이월달 보세요. 이월달도 또 뭐 생겼습니까? 또 임수 써요. 오로지 임수 쓴다고 이렇게 썼네요. 이월달. 이월달은 또 뭐가 옵니까? 묘가 오죠. 묘. 묘가 오면 일단은 묘는, 자, 묘는 목이죠. 목인데 양은, 자, 여기 보세요. 일양, 이양, 삼양, 사양까지 가서 양기가 있고 목이 있기 때문에 병화가 셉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뭘 쓰는 겁니까, 지금은? 임수를 써서 칠살로 임수를 쓰고 수가 너무 많으면 뭘 쓴다? 무토로 좀 제지를 해줘야 돼. 너무 많으면 또 화가 꺼지니까. 신이 약하면 이렇게 썼어요. 신이 약하면, 신이 약하면, 그러니까 병화가 약하면 뭘 쓴다? 목을 쓴다, 그 얘기요. 인수, 인수, 인수를 쓴다. 음. 그 다음에 임수가 없으면 기토를 쓴다. 이렇게 썼어요. 자, 임수가 없을 때는 기토를 왜 쓰냐면 화의 기운을 빼려고. 그럼 여러분 이렇게 쓰세요. 저건 뭡니까? 기토는 식상이죠. 식상으로 일단 화가 세니까 화기운을 빼면, 자, 이 식상이 오면 재도 생해요, 안 생해요? 그럼 식상이 기를 쓰면 반드시 뭐는 있다?
생자가
돈은 있다. 그 대신 귀는 없죠. 왜? 귀는 뭐니까?
이민
임이니까. 임이니까. 귀는 없지만 부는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 어, 아이고, 씨, 또 왜 이래. 삼월달. 삼월달 병화는 임갑을 쓰는데 오로 임수고 토가 중요하면 갑을 쓴다. 이렇게 썼죠. 갑은 왜 씁니까? 갑은. 토가 지금 세요, 안 세요? 여기.
세죠? 그 화생태로 기운을 빼니까 갑목으로 얘를 좀 소토하고 목생 화를 쓰고 임수를 쓰면 신강해지고, 또 임수를 쓰니까 어, 좋아지니까 뭐가 된다? 길이 된다는 얘기야. 길. 그러면 임수도 뜨고 갑목도 뜨면 귀격이죠. 귀격이죠. 이런 거죠. 임수 하나 뜨고 갑목 없든지, 갑목 하나 뜨고 임수 없든지, 그럼 중격이고, 갑목도 없고 임수도 없으면 하격이고, 그런, 그런 셈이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임수가 안 뜨면 해수라도 있어야 되고, 그렇죠? 갑목이 없으면 임목이라도 있든지, 뭔가 지지에 있어야지 그게 된다. 그 얘기예요. 여기서 얘기는. 음. 그 다음에 사월, 사월에, 음. 사월, 이제 사월은, 사월의 병화는 임과 경과 계를 쓴대. 경을 보좌라 씁니다. 왜 경을 보좌라 써요? 임이. 자, 사월은 병이 힘이 있다 없다? 세죠. 그러니까 임수로서 뭔가 식혀주면서 좋은 짝인 임수를 넣어서 화를 다스리면, 병화도 세고 임수도 만약에 경금으로 금생수를 해주면 신강해지죠? 그럼 수와 기재가 되면 귀명이 된다 이거죠. 귀한 명, 귀한 명, 귀한 운명이 된다 그 얘기예요. 어. 그런데 무토가 와서 임수를 제지하면 좋은 짝을 잃어버리죠. 그럼 일단 귀격이 아니에요. 귀격이 아닌데 이게 지금 사월이라 뜨거워요, 안 뜨거워요? 뜨거우니까 어쩔 수 없이 임수가 없을 땐 뭐를 쓴다? 그러면 격이 푹 떨어져요. 아니, 격이 떨어진다고요.
예.
<laughs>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임수가 병화하고 무슨 거? 좋은 짝인데 병화는 계수와 나쁜 짝이에요. 짝이 나쁘니까 임수가 없으니까 할 수 없이 좋을 때문에 계수를 쓴다. 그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계수가 약하면 못 쓰겠죠. 근데 경금이 있으면 금생 수에서 쓰죠. 그래서 임과 경과 계를 쓰는 겁니다. 임경이 있으면 계를 안 씁니다. 쓸 필요가 없잖아요. 임수가 있는데. 어. 그 다음에 오월달 봅시다. 오월달. 오월달은 병화가 오월이면 양인달이에요. 양인달.
양인이죠.
양인달이에요. 양인달이니까 양인 합살이 돼야 되는데 병화가 오월에 임수가 뜨면, 자, 임수가 뜨면 뭐가 됩니까? 양인 합살이 되니까 딱 격이 뭐가 돼요? 권력가 사주가 돼버리는 거예요.
아니, 양인에다가 임수는 칠살인데 병화가 임수를 좋아한다, 싫어한다?
좋아하죠.
좋아하니까 짝도 맞고 양인 합살도 되니 권력과 틀을 타고난 거죠. 틀을. 이해는 가시겠죠? 권력과 틀은 타고났는데 만약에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임수 경금이 다 튀어나왔다. 임수고 경금이 다 튀어나오면 금생 뭐합니까? 아, 수하잖아요. 금생 수하잖아. 신금, 신금이라고 있어도 임수 경금이 다 있어요, 없어요? 그럼 이렇게 생각하세요. 만약에 임수 경금이 튀어나오지 않고 여기 신금 하나만 있다 그러면 신금 안에 임경이 다 있어요, 없어요? 다 있잖아요. 여기 임경이 다 있잖아. 그러면 여기 신금 하나만 있어도 양인 합살이 되는 겁니다. 튀어나와서 임수 경금이 있으면 더 좋겠죠. 임수 경금이 이렇게 튀어나오면 권력, 고관, 대작이고 신금으로만 있으면 중격은 되죠. 그러니까 고관 대작이니까 일 급 이상 장차관, 그 다음에 신금이 지지에 있으면
국과장이?
이, 삼급, 이, 삼급 된다는 얘기죠. 요번에 그 잡힌 사람 몇 급이에요? 외교관. 상급 아니에요? 상급? 상급이죠?
참사관, 참사관 이 급일걸요? 이 급. 외교부가 높아요.
아니요. 이, 삼급밖에, 내가 알기로는 상급밖에 안 되는 거죠.
아니, 외,
사무관, 서기관, 부이사관, 이사관 이렇게 나가는데요.
외교부가요, 직급이 하나씩 높아.
아, 지금 높은 건 아는데 신문에 나, 신문에 나긴 상급으로 났는데, 네, 상급으로 났어요.
과장이 부이사관이에요. 아, 그래요?
부이사관인가? 부이사관쯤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에휴, 그 사람 한 방에 갔어. <laughs> 가만히 있으면 대사까지는 할 건데.
네, 그러니까.
그, 아이고.
주미 참사관이면 세거든.
음, 센 건데.
좋은 자리인데.
음, 좀, 주미, 주미, 주중, 주로가, 어, 주일, 이게 아주 사강이거든.
주인. 최고.
그 다음에 유, 유엔 대사. 이게 아주 웬만한 장관급인데. 참.
신세 쏠렸어.
아, 신세 졌어.
파면당할 것 같아.
뭐, 파면에다 월급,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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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직금인가? 뭐, 그게 또 연금도 반으로 깎인다.
고발당.
거기다 형사까지 가면 또 가서 살아야 돼요. 골치 아파. 자, 오 병화는 그래서 임수와 뭘 쓴다? 경금을 쓰니까 양인 합살격이 되니까 고관, 권력 고관의 틀은 가졌죠. 이제 그 다음에 살, 그러니까 신앙 사랑하면 이제 한끝발 하는 거죠. 응, 신앙 사랑하면. 응. 자, 신금이 여기 있으면 사주에 신금, 경금하고 임수가 안 튀어나와도 여 안에 뭐가 있다? 임경이 있다. 그러니까 써먹을 수 있다. 만약에 이렇게 보세요. 병화와 무토가 있다. 병화 무토가 튀어나지 않았다. 만약에 딴 거에서. 그러면 인목이 있다면 병화하고 무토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렇게 써먹는 겁니다. 이 여기 암자까지 다 써먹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도 잘 보세요. 요게 있으면 병화 무토 써먹는다. 이렇게 보시면. 음.
자, 그래서 신궁의 통근에서 묘하다고 보는 겁니다. 임경이 튀어나오면 더 좋지만 이거 안 튀어나오면 뭐에 있다? 신궁에 임경이 다 있다. 그래서 묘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묘하다. 그런데 만약에 운에서 임수나 경금이 오면 투출한 거랑 똑같죠? 그때 이제 팍 올라가겠지 뭐. 이제 운에서.
와.
음. 자, 유월의 병화도 뭘 쓴다? 임경을 쓴다. 왜 임경을 쓸까요? 오월하고 똑같아요. 더우니까. 임수로 식혀주면서 좋은 짝이 되면서 칠살로 쓰면서 경금으로 금생 수해준다. 그러면 유월도 오월하고 어, 이, 이 오월하고 같아요. 여기는 이게 완전히 똑같아요. 이거 똑같아요. 똑같으니까 요때까지는 어제 미월까지는 뭘 쓴다? 임경을 쓴다. 그 얘기죠. 그럼 미중에 미중에 정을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뿌리를 미중에 내릴 수는 있다. 아시겠죠? 이게 무슨 얘기인지? 그러니까 이제 요것도 미가 대서후, 대서후고 만약에 금수가 있으면 그때는 아주 신약해지는 거죠.
네.
어, 그것도 잘 감안하시라니까, 이 미가. 미가 초반에 들었는지, 그러니까 소, 어, 소서에 들었는지, 대서에 들었는지에 따라 기운이 다르니까 일단은 어, 유월까지는 임경을 쓴다. 이렇게 쓰세요. 그 다음에 칠월은 다음번에.